현재 경기가 어려워 자영업자는 줄폐업을 하는 상황입니다. 폐업 100만 시대, 1년 미만 신규 창업자 폐업률 80%. 과연 자영업자가 폐업을 하면 돈 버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PC방 폐업이 많아지면서 중고 PC를 매입하는 중고업자는 현재 떼돈을 벌고 있다는 사실, 카페 폐업이 많아지면서 중고 커피 머신을 싸게 매입하며 떼돈을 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저는 요즘 이런 소식들을 정말 자주 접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어려워지니 사람들은 중고 제품을 싸게 팔아 넘기고 신규 창업자는 새 상품을 사는 게 부담스러워 중고 제품을 사게 됩니다. 만약 경기가 좋아지면 중고업자는 중고 시세를 올려 더 비싸게 판매합니다. 비싸게 팔아도 경기가 좋으니 수요층이 있는 것이죠. 오늘은 일반 자영업자의 리스크를 짧게 소개하고 중고사업과 다른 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다른 영상들은 다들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돈 벌 수 있는 구멍을 알게 되실 겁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반 자영업자의 리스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팔리지 않는 제품은 자산이 아니라 부채로 전환, 공장 사입, OEM 제작을 한 경우 팔리지 않으면 악성 재고, 경기 침체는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님, 경기가 어려울수록 회수할 수 없는 비용들, 경기가 어려울수록 자영업자들에게 가장 먼저 찾아오는 건 현금 부족입니다. 장사를 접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남은 건 쌓여있는 물건들 뿐이죠. 하지만 이 물건들이 중고사업자에게는 너무나 큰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중고 제품은 금과 같기 때문입니다. 일반 사업과 중고사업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재고의 가치입니다. 일반 사업에서 제품이 팔리지 않으면 악성 재고로 남습니다. 특히 가치가 낮은 중국산 제품들은 한번 팔리지 않으면 끝입니다. 하지만 중고사업은 다릅니다. 중고제품은 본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입니다. 중고시장 가격이 정해져 있어 물건 자체가 곧 현금과 같습니다. 만약 해외 브랜드라면 전 세계적으로 중고시장 가격이 형성돼 있죠. 경기가 나빠질수록 폐업하는 자영업자들이 늘어납니다. PC방, 카페, 음식점 등 다양한 업종이 문을 닫으면서 남은 재고와 장비들은 어디로 갈까요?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은 중고 유통업자에게 이런 물건을 넘기거나 플랫폼에 헐값에 매각합니다. 이렇게 싸게 나온 물건들은 바로 중고 사업자들에게는 현금화의 기회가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폐업한 PC방에서 나온 고성능 컴퓨터와 게이밍 의자, 카페에서 나온 커피 머신과 테이블 세트 같은 물건들은 상품화를 진행하면 충분히 다시 팔 수 있습니다. 이 물건들은 이미 시장에서 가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중고사업자는 이런 제품을 저렴하게 매입해 적절한 시장가에 다시 판매함으로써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경기 불황에는 소비자들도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 중고 제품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새 제품에 비해 최대 50% 이상 저렴한 중고 제품은 불황 속 소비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경기가 나빠질수록 중고시장은 공급과 수요가 동시에 증가하며 활기를 띠게 됩니다. 결국 중고사업은 경기가 어려울수록 더 빛을 발하는 사업입니다. 자영업자들의 폐업으로 늘어난 매물, 불황 속에서 증가하는 소비자의 수요, 이 모든 것이 중고사업자에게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중고사업자는 지금 돈 버느라 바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